안녕하세요. 복, 애꽁냥공주입니다. 오늘은 제가 이 게스트를 모셨습니다.
게스트를 모셨습니다.
바로 제 언니, 제 친구는 아니, 언니 친구 동생 승, 승땡땡이라고 합니다.
안녕하세요. 언니 친 언니 친구 동생.
네?
네. 아, 아, 아,
이래도 되죠? 오늘은 바로 드럼스틱 모양 젤리를 먹어볼 거예요. 자, 그럼 같이 가보실게요. Let's go! 준비되셨어요?
먹고 싶어요. 말아 너무.
자, 이렇게 일단 두 개 먹어보세요.
네. 세 개쯤.
네, 세 개 드릴게요.
네.
여기요. 어?
고맙습니다.
네 개 줄게.
오케이, 고맙습니다. 자, 일단 한번 먹어볼게요.
일단 그거 먹을까 아직 말하면 안 돼요.
뭔가 약, 뭔가 약 같아요.
음. 이거 뭐야?
음.
응? 응? 응?
식감이 뭔가 이상해요.
응, 식감 좀, 좀 찐득찐득.
좀 질겨요.
음, 음, 이거 그 맛인데?
응.
롯데후레쉬.
응!
맞지?
응.
나 그거 가방에 저기 언니 온다. 저기 흔한 소년 언니!
엄마, 엄마, 엄마. 나.
있잖아, 영상 나오는데 오지 마. 천천. 여기 쪽으로 와, 여기 쪽. 언니 찍혀.
영상.
모자이크 안 해줄 거임. 음.
응.
먹어. 드럼, 드럼스틱 모양 젤리.
진짜 내 거야?
응.
난 저락도 못했어.
응.
원장님이 이거 시켜주셨어.
어?
아줌마 원장님이.
진짜?
탕수육.
언니 집만?
몰라.
이거 좀 제 스타일 아닌 것 같아요.
아. 아니, 진짜 사실대로 말해도 돼.
한번 드실래요? 진짜. 진짜.
진짜?
저 내 거물이잖아.
응. 어, 보리, 일로 와, 보리! 그렇지.
저희 귀염이 저희 집 강아지예요.
막내를 담당하고.
막내예요, 막내. 이렇게 살 찡겨서 먹을게요.
너 영상에 보리 많이 올리잖아.
음, 음, 보리, 보리가 제일 잘 나와.
응.
여러분.
무슨 일이 있어도 보리를 찍으세요, 찍으세요. 에.
응, 응, 응!
야.
음, 잠시만요.
먹어볼래?
음, 이거는 다음에 틱톡으로 올릴게요. 안녕.